누군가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거, 이거랑요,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거. 이 사이의 선이 생각보다 정말 가늘거든요. 오늘은 그 선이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딱 끊어지는지 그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뉴스 같은 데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토킹 사건 피해자들이 잡히면 꼭 하는 말이 있잖아요. 바로 이 말입니다. 그런데요, 수사관들한테는 이 말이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이건 그냥 저는 이런 동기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하고 자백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 시작됩니다.
네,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법전에 쓰인 딱딱한 글자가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뛰는 수사관들은 이 스토킹이라는 범죄를 대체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법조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뭐 이런 식이죠. 그런데 수사관들은 이런 문구에만 매달리지 않아요. 그들이 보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피해자의 일상이 얼마나 망가졌는가. 바로 이 피해의 정도가 범죄의 무게를 재는 진짜 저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사관들이 딱 꽂혀서 보는 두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지속성과 반복성. 이게 정말 중요해요. 메시지를 뭐 100통 보냈냐, 1000통 보냈냐, 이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나 끈질기게, 그리고 얼마나 반복적으로 괴롭혔는가. 이걸 파고들어서 아, 이건 명백한 범죄 패턴이구나 라는 걸 증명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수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피해자는 계속 호감이었다, 좋아해서 그랬다고 주장하겠죠? 과연 수사관도 그렇게 볼까요?
이게 정말 재미있는 지점인데 이 둘의 생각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피해자는 아니, 저는 순수하게 걱정돼서 그런 건데요 라고 말하지만 수사관의 수사 보고서에는 그 모든 행동이 비정상적인 집착을 증명하는 아주 결정적인 증거로 차곡차곡 기록되는 거죠.
그러다가 피해자에게서 이런 메시지가 옵니다. 더 이상 어떤 변명도 다른 해석도 통하지 않는 아주 명확하고 단호한 거절의 의사표시죠.
법적으로 말이죠. 이 메시지는 그냥 넘어오지 마시오 하는 최후 통첩, 마지노선 같은 겁니다. 피해자가 이제 연락하지 마세요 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그 이후에 단 한 통이라도, 딱 한 번이라도 더 연락했다? 그럼 그 순간 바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스토킹으로 확정되는 겁니다. 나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는 변명이 더는 통하지 않게 되는 거죠.
사실 수사관들끼리는요, 스토킹을 이렇게 부릅니다. 예비살인. 정말 섬뜩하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걸 그냥 단순 괴롭힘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언제든 살인 같은 끔찍한 강력범죄로 터질 수 있는 그야말로 시한폭탄의 전조 단계로 본다는 겁니다. 그만큼 아주 심각하게 다룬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수사관들이 어떻게 이 사건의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지 한번 볼까요? 요즘 세상에 이건 뭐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디지털 증거입니다. 이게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곧 알게 되실 겁니다. 피해자들은 보통 이렇게 변명하죠. 아니요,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마주친 겁니다. 우연이라는 단어를 방패처럼 쓰는 거예요. 어떤 의도도 없었다고 말이죠. 과연 정말 우연일까요? 수사관들은 이 우연이라는 말을 들으면 오히려 눈을 더 반짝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팩트체크에 들어가죠. 피해자가 말하는 우연은요, 이런 디지털 체크리스트 앞에서 그냥 가루가 되어버립니다. 한번 보세요. 먼저 피해자 집 근처 기지국에 피해자 휴대폰이 접속된 기록이 있는지 싹 다 뒤지고요. 배달앱 시켜먹은 주소 이력까지 분석합니다. SNS에 올린 사진 배경만 보고도 위치를 유추해내고 심지어 지웠다고 생각했던 메시지까지 다 복원해내죠. 이렇게 데이터를 맞춰보면 우연이 아니라 의도였다는 게 그냥 드러나는 겁니다. 만약에 메시지 같은 걸 지웠다? 이건 정말 최악의 선택입니다. 수사관 눈에는 이게 어떻게 보일까요? 아, 이 사람이 증거를 인멸하려고 하는구나. 이건 아주 명백한 정황이 되고요. 이걸 근거로 이 사람 풀어주면 안 됩니다. 증거 인멸할 우려가 있습니다. 하면서 구속영장을 신청해버리는 거죠. 자, 이제부터는 많은 피해자들이 정말 잘 모르고 있다가 큰 코 다치는 부분을 짚어드릴게요. 법이 아주 결정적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바로 그 핵심적인 변화입니다. 2023년 이전에는요, 스토킹이 반의사 불벌죄였어요. 이게 뭐냐면 피해자가 가해자 처벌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용서해주면 사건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였죠. 그런데 2023년부터 이 조항이 아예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피해자가 용서를 해주든 합의를 하든 한번 시작된 수사는 국가가 끝까지 갑니다. 처벌도 그대로 진행되고요. 처벌 수위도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벌금 좀 내고 끝나는 수준이 아닙니다. 단순 스토킹도 3년 이하 징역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협박까지 했다? 그럼 5년 이하로 훌쩍 뛰죠. 이때부터는 위치 추적 장치, 그러니까 전자발찌 부착도 검토됩니다. 만약에 흉기까지 들었다? 그럼 최대 7년까지 가고 이때는 그냥 구속수사가 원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게 눈에 보이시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어쩌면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수사를 받게 됐을 때 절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가장 위험한 마지막 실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수사관이 보내는 최후의 경고나 마찬가지예요. 잘 들으세요. 지금 당신의 가장 큰 적은 사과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상하게 들리시죠? 아니, 사과하는 게 왜 적이냐고요. 하지만 이게 어떻게 최악의 결과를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행동들이에요. 미안하다 합의해달라고 메시지 보내는 거, 얼굴만 잠깐 보려고 했다면서 법원이 정해준 접근금지 명령 어기는 거, 오해를 풀어야겠다면서 피해자 집이나 직장에 불쑥 찾아가는 거, 변호사 없이 직접 연락하는 그 모든 행동들. 이게 다 뭐냐면요. 수사관 눈에는 반성이 아니라 계속되는 스토킹, 즉 이철 가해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건 즉시 구속 사유가 됩니다. 경찰에 신고까지 들어간 마당에 이런 행동을 한다? 이건 정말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수사기관은 이걸 아, 이러다 정말 살인 나겠다는 아주 심각한 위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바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겁니다. 자, 그럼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의 그 진심, 법정에서는 과연 어떻게 증명될까요? 오늘 쭉 보였듯이 법의 세계에서는 당신이 마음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했던 객관적인 행동, 그리고 그 행동이 남긴 명백한 증거, 오직 그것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